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유령TV의 유령입니다. 전에는 커피소년의 바보를 불렀었는데요. 그때는 정말 못 불렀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무이이야라고 육유리나리샤 되게 인기 많은 거죠? 그 드라마의 OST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보시면서 구독, 추천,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춤의 꿈놀이 도와전에 모래가락 지리게 흥겨운데 500년 기운들어 애써온 대헌 모두 허사로다. 아비는 칼 맞아 쓰러지고 자들은 세금에 찢겨 죽고 제 날 말리는 만월대에 동곡소리 구슬퍼라. 무이야 무이야 세상의 문놀이 생사를 가름의 정치와 각이 다를 게 무엇냐. 전중에 이름 없는 새야 왜 그리도 구슬프게 우느냐. 어차피 들꽃이 진 자리는 찾을 수 없지 않느냐.
무이야 무이야 세상에 묻노니 생사를 <clears throat> 정치와 칼이 다를 게 뭐냐. 천중에 이름 없는 새야 왜 그리도 슬프게 우느냐. 어차피 들꽃이 진 자리는 찾을 수 없지 않느냐. 자, 이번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.